자, 여러분, 드디어 오 박사님 때가 왔어요. 전국에서 오 박사님, 오 박사님, 오 박사님, 김 선생님 왜 오 박사님 영상 빨리 안 올려주냐고 난리가 나서 제가 오늘도 계산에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시간을 내서 지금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오 박사님 냉면은 아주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 삼십 년 동안, 여기 보세요. 백 년 가게 선정이 된 가게예요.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정말 이거 시골집을 개조해서 정말 이렇게까지 하기까지는 그래서 아늑해요, 이 집에. 그리고 여기는 그래서 앉는 자리로 해놨어요. 서서 하는 것보다 앉는 자리가 더 가정적이고 친정집에 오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저기 뒤에 보면은 아름다운 충북이라고 화면에 나올 거예요. 오 박사님네 촬영해 갔는데 그때 불티가 나가지고 여기 정신을 못 차렸다 그래요. 영상만 나가면 불티가 나요, 이 집은. 와, 화면 뒤에서 계속 오 박사님네 지금 육수를 직접 가마솥에서 사장님께서 빼시는 거가 나올 거예요. 아마 육수를 만드는 것까지 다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저거만, 저것도 보고 제 말도 들어보세요. 저는, 저도 지금 여기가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골목길이에요. 오박사네는 참 골목길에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요 앞에는 대로에는 뭐가 있죠? 롯데, 롯데, 뭘? 롯데리아가 있어요. 롯데리아가. 이렇게 가마솥에다가 여러분, 가마솥에서 직접 곰탕 붓듯이 이렇게 보여. 그래서 이렇게 육수가 나오는 거예요. 육수가 두 가지로 나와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하나는 온면 육수, 따뜻한 거, 요건 냉면 육수예요. 그런데 요거는, 요거는 온면 육수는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검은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서 금방 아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오박사네 지금 냉면 먹고 이 사람들의 그 평 좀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지. 이, 이 집에 자극적이지 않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안 자극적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 집에 와서 뭐라 그랬냐면 정말 건강한 맛이야. 이 집은 있잖아요. 조미료로다가 범벅해서 드시던 분들. 그 왜 저 저기 뭐지? 다시다 아홉 바가지, 콜라 아홉 바가지 하는 데서 드시는 분들이 거기 맛집이래. 근데 거기에 길들인 사람들은 이 집에 오면 맛집이 아니야. 너무나 닝닝한 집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정말 건강한 맛이고 정말 깔끔한 맛이에요. 그래서 그런 건강을 지키는 분들은 꼭 오박사네 메밀냉면을 꼭 드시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다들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 자, 들어보세요. 요게 이 집의 포인트예요. 여기는 이분의 이 뭐라 그러죠? 메밀가루의 그 만드는 그 비법이랄까? 요거 비법은 가르쳐달라고 전화가 빗발치는데 가르쳐주지 말라고 제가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이 집에 삼십 년 노하우를 갖다가 이거를 이분이 이 배합을 갖다가 연구를 했느냐고 얼마나 애썼는데 이거를 가르쳐드리면 어떻게 해. 이 집도 먹고 살아야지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배합의 비법은 오 박사님네 양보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 하나에 만 원인데 만 원에도 택배비 오천 원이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택배비 안 들어가시려면 다섯 개, 다섯 개에 오만 원. 그러면 택배비 무료죠? 무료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갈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밀키트가 있는데 여러분 밀키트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밀키트는 요거, 요거 이십 개에 이십 개에 이십 봉지에 오만 원. 오만 원이에요. 스물두 개, 아, 스물두 개예요? 어우, 두 개 더 준대요, 여러분. 와, 두 개 더 준대요. 저는 스무 개라 그랬는데 스물두 개. 이것도 다른 말 하시면 안 돼요, 박사님. <laughs> 두 개 더 주신다니까 요거 꼭 스물두 개로 꼭 주문하셔서 오만 원에 하시면 돼요. 요것만. 요걸로 해서 하실 수 있는 냉면 육수로는 하실 게 너무 많대, 여러분. 물에도, 물에도 해도 되고 오이 냉국이라든지 냉묵밥 같은 거 굉장히 좋대요, 여러분. 너무 좋대요. 그리고 비빔, 비빔냉면을 만들 때도 요거 쓰는데 잘 보세요. 자, 요거 이제는 제가 밀키트는 얘기했어요. 또 하나 요거는, 요거는 비빔냉면이에요, 여러분. 비빔냉면은 요거 이 인분, 요거 이 인분, 요거 이 인분 비빔냉면을 어떻게 하냐면 요거는 두 개 이 인분이죠? 이 인분 딱딱딱딱 해서 두 개를 하고 요거 육수를 반을 해서 요쪽에 한 분, 요쪽 한 분 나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것도 비법이에요. 이 집의 비법. 요거 반을 또 요쪽에 한 분, 요쪽에 한 분 나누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걸 나누셔가지고 요거를 하시면 요게, 그러니까 요게 몇 인분이에요? 이 인분이에요. 요렇게가 이 인분인데 십 인분에 오만 오천 원. 십 인분에 오만 오천 원. 십 인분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요거 잊지 마세요. 십 인분에 오만 오, 오만 오천 원. 자, 저 뒤에 지금, 저 뒤에 또 농민 셰프가 또 오시고 계시는데, 농민 셰프네도 갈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세요. 농민 셰프는 나물 뜯는 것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자, 여러분 요거. 그래서 요게 십 인분에 오만 오천 원, 십 인분에 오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물냉면은, 물냉면은 요게 빠지고, 요게 빠지고, 물냉면은 요거 이 인분, 요거는 다섯 개 아니라 열, 열 개. 그게 십 인분이에요. 이거는 일 인분이에요. 물냉면은 일 인분이고, 네, 저 뭐지? 비빔냉면은 요걸 반을 쓰는 거니까 요거는 일 인, 이 인분에 요거, 요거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게 이 인분이 되는 거죠. 요렇게 돼서. 그래서 요거는 다섯 개가 가고 다섯 봉이 가고 요거는 열 봉지 가고. 그래서 얼마죠? 총? 총 얼마인가요?
오만 원.
오만 원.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비빔냉면은 오만 오천 원. 아셨죠? 그리고 자, 요 온면 육수. 여러분, 온면 육수. 여기는 가마솥으로 한다 그랬죠? 요 그림이 가마솥이잖아요. 자, 스물두 개에 이것도 오만 오천 원.
스물두 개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네. 스물두 개에 오만 원. 여러분, 이거 또, 또 언제 또 스무 개에 오만 원일지 몰라요. 지금 시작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오만 원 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또 땡깡 부리세요. 만약에 뭐 이게 스무 개로 바뀌었을 때 여러분이 전화, 이 영상을 보고 전화해갖고 오 박사님 스무 개에 오만 원이라 그러면 어, 선생님 영상에서 두 개 더 줬는데요. 땡깡 한번 부려주시면 바로 주실 거예요. 이 진천에는 맛집이 많아요. 그 맛집 중에 오 박사님이 삼십 년 됐고요. 그 다음에 농민 셰프도 화련, 농민 셰프 화련도 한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이십오 년, 한 삼십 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집들이 있어요, 진천에. 그리고 양명자님네도 굉장히 유명하죠. 그게 뭐죠? 거기가 북촌곰탕이라 해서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진천에 오시면 다 맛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조금 요거는 됐고요. 자, 제가 한번 오 박사님을 잠깐 모셔볼게요. 자, 오 박사님, 어서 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오 박사님.
제가 치과 다니느냐고 이제 마스크를 썼습니다.
<laughs> 오 박사님, 자, 편히 앉으시고 저기, 저기 나오시는데
네. 네네. 예. 예. 저거 지금 비빔장 하는 거네요. 비빔.
비빔장 만드는 거예요?
예, 예. 비빔장 만드는 건데, 지금, 예, 국내산 고춧가루로 해서 매실 액기스, 예, 넣어가지고, 예, 저거 지금 홍매실 액기스 나오잖아요.
어, 네. 네. 매실액기스 넣고, 네, 네, 네.
홍매실 진액. 그거 넣고, 저는 하는 거죠. <laughs> 요, 요거, 다대기.
아니, 오 박사님네는 예, 검증하지, 검증하지 않아도 여기는 아홉 바가지 냄새가 안 나요.
<laughs>
어? 여기는 다시다 아홉 바가지 냄새가 안 나. 그렇기 때문에 믿고 드시면 아주 깔끔한 맛, 진짜 깔끔한 맛이에요. 그리고 또 빼는 것도 여러분 보셨잖아. 저렇게 청결하게 다 해가지고 하는 거.
예, 저거 매실 액기스.
네.
어, 지나갔구나.
네, 저렇게 해서 하니까 여러분 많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온면 육수는 샤브샤브에도 쓴다면서요?
네네네. 샤브샤브에서도 쓰고, 뭐, 뭐, 예, 동태탕, 뭐, 저기, 해물탕, 뭔가 저기 뭐야, 코다리찜, 뭐, 이런 거 하는 데에 좋더라고요.
뭐 동태탕? 네.
저가 다 해봐서.
아우, 수제비에도 쓰고, 칼국수, 잔치국수, 예, 그 다음에, 아, 다 쓰는구나.
예, 수제비에도 쓰고, 잔치국수, 예, 잔치국수, 칼, 예, 예, 예. 예, 오면, 예, 예, 예.
코다리찜에도 쓰고. 와우, 좋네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저기 뭐야, 스무 개에 오, 오만 원인데 스물두 개.
네. 두 개 더 주신다는 거죠.
예, 예. 두 개 더.
근데 어, 우리 가족 중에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찬 거를 아예 안 드시는 분이 계세요.
네. 예, 예. 음.
그런 분들은 온면 육수를 권합니다.
네. 예, 예.
그죠?
<laughs> 예.
그리고 메밀이니까 여러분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딴 거 있나?
음.
자, 아, 그리고 이 가루 있잖아요, 여러분. 가루 수제비도 만들어 쓰실 수 있고요.
네.
칼국수도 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김치 담글 때, 풀 쓸 때도 요걸로 쓰고, 저희 남편은 뭐에 쓰죠?
생선.
생선 구울 때도 쓰지만 왜 가지라든지 왜 야채를 갖다가 전부 썰어요. 가지, 또 뭐지?
음. 호박.
호박, 토마토 뭐 이런 거를 전부 다가 이 가루를 밀가루 묻혀서 푸른 거에다 이거 해갖고 전을 부치니까 건강한 맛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엄청 주문 들어오죠?
이거 엄청 많이 나가요. 예.
네.
주문 지금도 뭐 엄청 나가요.
네. 네.
거의가 뭐 이게 다섯 개씩 저는 오만 원에 택배비 저희가 부담하는데 뭐 일곱 개, 열 개 막 시키셔요. 엄청 시키셔요.
네. 아니, 저기 명장님들끼리 어?
예.
친구분이셔.
어.
화련아, 화련, 어?
아, 아.
어, 화련 묵은지 화련, 그죠?
예. 어, 와보라 그래.
어? <laughs> 화련 묵은지 사장님 한번 모시, 모실까요?
<laughs> 오늘 이거 찍는데.
<laughs> 자, 오시죠.
<laughs> 이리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자, 자, 묵은지 화련은, 화련은 몇 년 되셨죠?
<laughs> 저희 이제 이십 년 됐어요. 하- 햇수로. 딱.
이십 년.
예.
거기는 특징이 뭐죠? 토굴.
토굴에다가 묵은지 연잎에 발효시킨다는 거.
허, 그죠?
예, 그래서 연잎으로 발효된 김치라 묵은지 화련이 들어가는 거예요. 연꽃 연자, 빛날 화자.
아, 그래서 거기는 야채도 뭐 제가 그때 가서 먹어보니까 그 저 뭐지 그 잡채.
예. 자연산, 음, 자연산 나물.
잡채를 나물로 잡채를 하더라고요. 어?
<laughs> 네. 아, 지천에 널린 게 자연산 나물이다 보니까 예, 주변에 있는 걸로 요리를.
예. 그리고 아예 하우스에 거기 쓸 거를 다 거기서 재배를 한다면서요.
채소는 이제 겨울에는 하우스에, 예, 여름에는 노지에.
예. 네.
예.
거기도 저희 밀키트가 있죠.
저희도 이제 묵은지 갈비전골 밀키트예요.
네. 화련도 곧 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 냉면으로 한번 냉면 드시고 화련 사장님은 또 냉면의 맛을 또 어떻게 평가해 주실지, 또 요리, 요리사는 또 요리사가 또 그 맛을 미세한 맛까지 여기에 조미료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드셔보셨나요, 많이?
아, 그럼요.
<laughs> 친구죠?
예.
아, 근데 친구분들이 요리를 오래 되셨어요.
예.
근데 이 맛이 정말 깔끔한가요?
맛이 이제 여기에는 이제 가마솥에 끓인 사골을 사골에다가 이제 그 매실 액기스 이런 거로다가 단맛을 가미를 하기 때문에 엠에스지가 전혀 없는 맛.
예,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에요.
아, 조미료 맛이 전혀 안 나고.
예, 그래서 저는 좋아하고 먹고 나면 소화가 잘 돼요.
와, 이분 대단하신 분이에요. 왜? 아무리 친구라도 이 집에 맛이 없어야지 표현했는데 진짜 친구 집을 이렇게 또 표현해 주시네 또.
<laughs> 예.
아, 정말 감사하고요.
아, 진심이에요. 저는 냉면, 여기 냉면밖에 안 먹어요.
<laughs> 어, 오늘도 냉면 드시러 오신 거죠? 제가 촬영하는데 냉면 드시러 오셨더라고요.
네. 예.
자, 여러분, 우리도 냉면을 또 이 탄으로 먹을 거예요.
아니, 날이 더워서 냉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죠?
예, 날이 조금 더워지면, 예, 예, 오박사 냉면밖에 생각이 안 나요.
여기에 중독되는 것 같아요, 이 맛에. 근데 어떤 분들은요, 그 저기 콜라 아홉 바가지, 조미료 저, 저 다시다 아홉 바가지 한 분들은 여기 이렇게 닝닝한 맛이 없대.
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거기 엠에스지에 길들여져서 그래요. 그런, 그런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입맛이 싼티.
<laughs>
싼티 나는 입맛이고, 여기 입맛이 이제 끌린다 하는 사람들은 이제 풍미를 아는 거예요. 예, 육수의 그 풍미를, 진가를 아는 거죠.
자, 저희도 이제 화련으로 이제 달려갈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요 일 탄은 끝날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